아이고 멋있다. 박수 쳐주세요. 우와, 버디야 고마워. 자, 우리 오른쪽도 볼게요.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소일까요? 사슴일까요? 소슴일까요? 정답은 소과동물인 일란드, 다른 말로 영양이고요. 얼굴이 잘생겨서 소지섭이에요. 우리 소간지랑 기린이 함께 살고 있어요. 인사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어머, 우리 오른쪽에도 기린이 지나가네. 예쁜 여자친구 철린입니다. 안녕. 자, 이렇게 예쁜 친구들에게 선물까지 줬으니까 우리 이번에 영화배우 만나볼게요. 그 영화배우가 슈렉에 나온 동키의 모습입니다. 바로 당나귀. 아이고 귀여워. 자, 이 친구들 이렇게 작고 귀엽게 생겼지만 사실은 온몸이 근육질입니다. 그래서 짐을 150kg까지나 들 수 있고요. 세 친구 모두 여자여서 걸그룹이에요. 우리 당나귀 씨한테 인사할게요. 안녕. 자, 지금부터 저와 캡틴이 가장 좋아하는 평화의 언덕으로 갈 겁니다. 그 전에 포토타임도 준비되어 있고요. 우리 대원들 모두 모두 카메라 꺼내시고 제가 찍으세요 라고 외치면 찍어주세요. 자, 준비가 되셨나요? 되셨다면요, 우리 대원들의 왼쪽을 찍으세요. 와우, 플라밍고 홍학이 등장했습니다. 저령학 친구들 낮잠에 빠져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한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 바라보는 로맨티스트, 애정 표현을 할 때 긴 부리와 부리를 맞대서 하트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로스트밸리에서 사랑해 대신 내가 너를 홍학해 라고 말해요. 그리고 예쁜 핑크색으로 보이지만 사실 태어났을 때는 흰색 아니면 회색빛이었다가 먹이로 개와 새우를 먹으면서 이렇게 예쁜 핑크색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리 예쁜 홍학 많이 많이 담아가시고요. 홍학한테 홍학해 라고 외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홍학해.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지역 평화의 언덕이 펼쳐질 겁니다. 대원들 오른쪽에 어떤 친구 보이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어머 대박. 초식동물 코뿔소가 있고요. 여러분, 코뿔소 위에는요 육식동물 치타 나무 위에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육식동물과 초식동물이 함께 살고 있어요. 자, 먼저 치타를 보면 약 50kg의 날씬한 몸을 가지고 있고요. 단독 사냥을 하기 때문에 자신보다 몸집이 큰 코뿔소를 절대 공격하지 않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코뿔소는 자신의 먹이만 건드리지 않으면 절대 화를 내지 않는 굉장히 착한 친구예요. 그래서 치타랑 코뿔소가 사이좋게 이 땅을 지키고 있고 우리는 이곳의 이름을 평화의 언덕이라 부르게 됩니다.